안녕하슈, 연이에요. 오, 서열 축하스. 아, 인정. 유라 안녕, 안녕. 훌뚱. 아유라 안녕. 아, 그건 좀.
아니, 그깟 연희 사진이 뭐? 아, 니 정말 너무 웃긴데. <laughs> 인싸되겠다. 짜잔. 오케이.
어? 헐, 뭐냐. 어떡해. 야, 이하루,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 어쩔 거냐고? 네가 네 사진 도용한 거 전교생한테 뿌릴 거고, 저격 실태 홍보 영상도 내리고, 너 우리한테 매일 짜증내는데 우리는 그거 매일매일 받아주느라 힘들었어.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받아줄게. 하, 내가 언제 그깟 미음 이응 들으려고 이렇게까지 말한 줄 알아? 이 사실 부모님한테 다 말할 거야. 알겠어? 아까 사과할 시간 많이 줬어. 그리고 난 저격 영상 만들어야 돼서 이만 갈게. 어.